네. 노래가 있으면 나타나는 질러. 아쉽게도 오늘은 여기까지네요.
이놈의 변비 때문에 미칠 것 같군. 음, 정크랫, 내 똥구멍 좀 닦을 수 있나?
<clears throat> 이곳을 지나려면 통행세를 바쳐라. <laughs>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빛을 보소서. 영원하신 예를 이끄시고 내가
눈을 뜨거라. 여기 빛은 없다.
여러분, 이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거짓말인 거 아시죠?
Accidents in flight, Korean Air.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우. 솔직히 나도 그랬어. 정말로? 뻥이야.
It's me, Mario.
안녕하세요, 올리버 쌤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한국 대형 커뮤니티 사이트에
너부리는 내일 나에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 포로리에게는 똥강아지를 줄 거야. 헉, 땅강아지야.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것 아니겠어? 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났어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 예전 젤다도 봤지. 응? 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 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 음, 음. 꺼져라. 다음에 만날 땐 세상에서 제일 쿨한 남자로 만들어주지. 어쨌든 여기도 벌써 끝이네. 이제 또 새로운 데 찾아야겠어.
Battle Cruiser Corporation. Good day, Commander. Set the course. Make it happen.
도라에몽, 뚱뚱이가. 친구야, 왜 또 울고 있어? 뚱뚱이한테 맞았니? 그러니까 찐따처럼 있지 말라니까.